뭐 이후 세계선수권 메달도 있고 뭐 다 있어요. 있는데 그 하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전 그냥 메달에 상관없이 그냥 올림픽 메달이 저한테 필요하거든요. 한 번 더 아시안게임 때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이렇게 쉽게 물러나지 않는다는 모습을 좀 더 보여주고 싶어서. 네. 선수로서 올림픽 그 메달은 운동선수 생활의 전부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. 메달 하나로 모든 걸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요. 그렇지만 뭐 이후 세계선수권 메달도 있고 뭐 다 있어요. 있는데 그 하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부족한 선수라고 인식되는 게 저 개인적으로 좀 싫었어요. 그게 그냥 메달 하나만 내 목에 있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금 계속 이렇게 준비한 건데 그걸 못했으니까 네, 좀 해요. 그게 제가 실패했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실패잖아요, 저는요. 근데 요번에는 그게 좀 달랐던 거예요, 저한테는요. 그때보다 많이 진짜 좋아졌죠. 그때는 뭐 올림픽 얘기만 나오면 제가 4년 그리고 길게는 20년을 준비했는데 이제는 이제 더 이상 도전할 수 없다고 생각하니까 아직까지 평생 이거는 저한테 좀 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네. 저희 아버님이 스피드 스케이팅 출신이셨고 저희 어머니는 피겨 스케이팅 출신이신데 그때 당시엔 저는 이제 스피드 스케이트라는 종목이 더 좀 매력을 더 느꼈었던 것 같아요. 사실 뭐 완전 어렸을 때는 그거에 대한 그런 생각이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시작했고요. 하다 보니까 제가 만약에 우승을 못하더라도 그 우승한 선수들한테 축하해 줄 수 있고 진심으로 또 제가 우승을 했을 때도 진심으로 축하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인 것 같아서 굉장히 신사적으로 보이더라고요. 여름 같은 경우에는 그 웨이크보드라고 수상스키 그런 거 주말에 많이 하러 다니고요. 그리고 또 뭐 그냥 숙소에서 있을 때는 그냥 영화 보는 것도 되게 좋아요. 최근엔 드라마 위주로 많이 봤어요. 뭐 꽃보다 남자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도 다 봤고요. 올림픽 할 때 기간에 봤던 게 춤은호인데요. 예, 한 제가 중간까지 보고 못 봤어요. 그 이후에는 드라마 볼 수 있는 힘이 없었어. 제가 여유가 없어서. 예. 처음에는 그 외국 선수들이 우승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 멋있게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국내 선배님들이 또 우승했을 때 그 희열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장면이 너무 저한테는 멋있게 다가왔어요. 그래서 저도 어느 순간부터 이제 제가 메달을 따면서 그런 순간들을 제가 이제 피부로 느끼면서 그게 저한테 좀 에너지가 됐던 것 같아요. 뭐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뭐 그 와중에 한 명을 뭐 선택하라면 아무래도 가족이겠죠. 예. 그 기록으로 봤을 때는 제가 좀 이제 부모님들보다 앞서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존중해 주세요. 그런 대화를 할 때 그런 걸 약간 신기하고 또 그러면서 제가 좀 더 도움을 많이 받고 또 그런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많이 응원해 주시니까 저한테는 감사한 일이고요.
그쵸.
예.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매스컴 되게 많이 한 것도 아니에요, 사실. 되게 많이 거절도 하고 다 연락도 못 드리고 그랬어요. 왜냐면 너무 많은 분들이 한 번에 이렇게 그렇게 관심을 보여주시니까 그런데 제가 거기에 다 응답하고 다 진짜 말 그대로 너무 많이 나가면 또 그것도 제 개인적으로는 좀 안 좋아 보일 것 같더라고요. 운동을 오래 했다는 이유로 좀 혜택을 더 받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 친구들한테 저는 얘기하고 싶은 게, 사실 제가 운동하면서 저도 어린 선수한테 졌을 때 처음엔 되게 충격적이었고 그것 때문에 좀 많이 마음고생을 많이 했는데요. 후배라고 생각하기 전에 같은 선수의 세계적인 선수라고 생각해서 그걸 인정한다면 좀 더 빨리 좋은 성적을 낼 것 같아요. 그 친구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저는 솔직히 너무 고마운 일이죠. 굉장히 고마운 일이고, 사실 제가 어느 순간 선배들한테 배웠던 거를 후배들한테 얘기해 줄 때 반대로 또 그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또 이 자리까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는 좀 과분한 얘기라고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. 후배들이 사진 그런 거 이제 어린 친구들이니까 사진 찍는 거 좋아하고 저도 가끔 찍히긴 하는데 지금 제가 그거를 이렇게 막 만들고 올리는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. 근데 뭐 그러고 노는 거 보면 저하고 좀 아직 차이가 좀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아직까지는 제가 생각했을 때 후배들이 뭐 저와 같은 수준이긴 하지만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이렇게 쉽게 물러나지 않는다는 모습을 좀 더 보여주고 싶어서 1년 정도 더 선수 생활할 계획입니다. 스케이트와 같이 할 수 있는 일들을 할 것 같아요. 20년 동안 스케이트 하면서 못 해본 게 그냥 즐겁게 얼음판에 있어도 본 적은 없거든요. 항상 경쟁하면서 있었기 때문에 어린 친구들하고 좀 이렇게 재밌게 노는 그런 시간도 좀 가져보고 싶어요. 올림픽은 끝났지만 저는 아직 운동선수고요. 그리고 또 내년에 있을 2011년 아시안게임에 도전할 겁니다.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요. 여러분도 저 많이 보시면서 에너지 많이 가져가세요. I'm your energy.